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가을 학기로 미국 대학교에 편입을 하, 학사 편입을 하게 된 박소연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된 계기는 학사 편입이라는 제도도 있다, 가능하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준비를 할 때 생각보다 <laughs> 자료가 없어서 제가 참고할 만한 내용이 없더라고요. 이제 물론 유학원이라던가 고우해커스에 관련된 글이 많았는데 사실 글로 읽으면 조금 힘들잖아요? <laughs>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독해력이 좀 딸려서 그래서 가볍게 볼 수 있도록 영상을 한번 촬영해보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미국 학사 편입을 마음먹게 된 계기는 아주 사실 생각해보면 간단합니다. 저는 사 년제 대학을 한국에서 나왔고 나오지, 아직 졸업은 하지 않았지만 삼 학년까지 다녔고 대학원을 갈 생각이 있는 생명공학과 학생이어서 어, 삼 학년까지 굉장히 생명공학 관련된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활동들을 많이 하다가 이제 삼 학년 겨울방학 때 마지막 인턴을 끝내고 이제 그 활동들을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서 씨브이를 만들어서 이제 이력서를 만들어서 대학원을 좀 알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대학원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한국에서도 알아보고 미국 대학원도 알아보고 했었죠. 이때 사실 제가 미국에 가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제가 미국에서 살아본 적도 없고 미국에 가본 적도 없어서 생각보다 너무 복잡하더라고요. 미국 대학원 알아보는데. 그래서 지원을 해보고 싶긴 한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서 어영부영 하던 도중에 이제 부모님 지인 소개로 그러니까 미국 대학교에 자녀들을 보낸 분이랑 이제 컨택이 되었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저한테 학부, 학사 편입이라는 제도도 있는데 학사 편입에는 관심이 없냐? 라는 말씀에서 사실 학사 편입을 찾아보는 게 시작이 됐습니다. 어, 처음에는 사실 반감이 되게 컸어요. 왜냐하면 제가 학사를, 학사를 이미 삼 년을 다닌 상태고 저는 솔직히 전공을 굉장히 많이 들은 사람으로서 어, 이제는 조금 그 한 분야에 좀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커서 이제는 사실 다양하게 배울 만큼은 배웠고 한 분야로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컸기 때문에 처음에는 굉장히 회의적이었는데 생각해보면 저는 별로 그 초이스가 없더라고요. 이제 왜냐하면 제가 석사로 가기 위해서는 뭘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사실 석사로서 전공을 하고 싶었던 분야가 제가 사실 한 번도 학교에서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는 분야였어요. 왜냐하면 저는 bioinformatic 관련해서 석사를 하고 싶었는데 저희 학과는 bioinformatic을 하시는 교수님들이 일단 없으시고 어, 제가 삼 학년 이 학기 때 처음 bioinformatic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관련해서 인턴을 했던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인턴 때 너무 관심도가 급증해서 이와 관련해서 석사를 가고 싶었던 거고, 어, 약간 제가 뭐 그래서 그 분야에 대해서 논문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약간 좀 제가 많이 뒤처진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왕 이렇게 된 거 미국에서 학사 유학을 가서 좀 더 공부를 한 다음에 석사로 진학을 하자. 뭐가 됐든 간에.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 학사 유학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 되게, 되게 어영부영 말을 많이 하게 되는데 제가 영상을, 이런 영상은 처음 찍어봐서 네, 좀 양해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부분이 너무 많아서 영상을 앞전에 촬영해 놓은 게 있는데 그게 약간 흐지부지한 느낌이 들어서 차라리 한 세 편 정도로 나눠서 올리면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어, 이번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제 저처럼 학사 편입을 하는 사람도 있고 이제 학사 편입을 하면 좋을 것 같은 사람들은 어, 일단 저 같은 삼 학년까지 다닌 학생들, 그러니까 전공 특정 학점 이상을 이수를 해야지 미국에서도 편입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특정 학점 이상을 이미 이수를 하신 분들 이 지원을 하거나 또는 또 저처럼 이제 석사로 가기에는 조금 애매한 스펙을 가지고 있거나 어, 아니면 석사로 가기보다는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 그러니까 학부 과정에서 다른 공부를 하면서 미국으로 넘어가고 싶으신 분들에게 저는 학사 편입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같은 분야로 넘어간 건데 어, 이제 지원을 할 때 보니까 다른 분야로도 지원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대신 제가 다음 영상에서 올릴 에세이에서 제가 그 분야를 왜 하고 싶은지, 그 분야에 나아가서 어떤 활동을 하고 싶은지를 잘 피력을 하면 이제 붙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거는 저도 확신을 하진 못하는데 어, 왜냐하면 같은 분야로도 편입을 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을 거고 경쟁이 치열한 학교들은 아마 그렇게 하면 조금 붙기 어렵지 않을까 싶어서, 네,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에게 저는 학사 편입을 강추합니다. 네, 강추. 아무튼 그래서 저는 팔월달, 작년엔 팔월달 신입생 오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팔월달쯤 넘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이제 다양한 영상들 한번 올려볼 생각이니까 어, 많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네. <laughs> 그리고 미국 가서도 사실 미국 가면 향수병이 되게 심하게 온다고 하더라고요. 향수병이랑 약간 어, 타지인들 사이에서 외로움이 심하게 온다 그래서 저는 이참에 좀 유튜브를 하면서 뭐 심심함도 좀 때우고, 물론 가서 공부하느라 심심할까 싶긴 하지만 이제 유학을 가서 저의 이런 외로움을 달랠 수단으로 유튜브를 조금 이용해 볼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안녕.